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돼지마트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시작해볼게요. 네, 오늘은 여기 보이시는 석류하고 딸기하고 딸기랑 석류가 오늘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과일들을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우선 맛있는 딸기. 이 딸기가 지금 다라에는 일 킬로그램씩 담겨있고 알은 조금 작아요. 그런데 맛은 어떤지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 예, 제일 예쁜 걸로 하나 골라서 썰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딸기가 맛은 어떤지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딸기가 식감도 부드러우면서 엄청 달고 맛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오백 그램 팩에 들어있는 하동딸기예요. 하동딸기가 아까 제가 먹어본 이 딸기하고는 알이 좀 크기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엄청 굵네요. 한번 썰어볼게요. 속은 이렇게 생겼고 얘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씨가 오독오독 씹히면서 정말 맛있어요. 딸기는 여러분들께서도 물론 아시겠지만 가장 딸기의 풍부한 영양소는 바로 비타민C죠. 이 비타민C가 너무너무 풍부해서 레몬에는 두 배, 그리고 사과에는 일곱 배가, 일곱 배나 높게 딸기에 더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딸기를 하루에 일곱 알, 일곱 알만 드시면 하루에 권장량인 비타민C 하루에 섭취 권장량인 백 밀리그램을 충분히 다 섭, 섭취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건강한 습관, 매일 하루에 딸기 일곱 알씩, 일곱 알씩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석류를 한번 썰어볼까요? 석류가 그 중에서 제일 예쁜 거를 한번 골라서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이 좀 작아서 제가 힘을 좀 주고 이렇게 썰었어요. 자, 핑크빛 물이 나왔죠? 석류 한번 보세요. 꽉 차 있네요. 이 석류는 여러분들도 모두 다 아시겠지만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이 석류는, 어, 우리에게 아름다운 내일을 꿈꾸는 걸 도와주는 과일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거 정말 멋진 표현인 것 같아요.
이 석류의 알을 싸고 있는 막에는 천연 에스트로겐 그 호르몬이 많이 있죠. 그래서 그것을 그 중년기 여성들에게 호르몬이 점점 부족하잖아요. 그, 그 갱년기의 증상을 많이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남성분들에게, 남성분들에게도 좋은 점은 혈액을 깨끗하게 해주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혈관 질환들을 다 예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석류도 그렇고 딸기도 그렇고 석류도 그렇고 모든 우리 가족 구성원에게 모두 다 필요한 과일이죠. 이 석류의 알, 이거를 즙을 내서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 또는 두 번씩 이렇게 드시는 것도 좋고, 아니면 온 가족이 둘러 앉아서 이걸 석류알을 하나씩 하나씩 까먹으면서 옛날에 뭐, 어, 내가 여보 내가 밤늦게 술 많이 먹고 와서 늦게 들어온 거 정말 미안해. 서로 사과하고, 어, 정말 미안해. 내가 그렇다고 당신 문도 안 열어주고 차에서 자게 한 거 내가 잘못해서 서로 이렇게 화해하고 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데 도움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돼지마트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